엄마, 엄마야.
야, 형아 다 먹었다.
약은 나눠 먹는 게 아니에요.
<laughs> 형아 미안하다고 해야지.
형아 미안해. 너무 아팠죠? 형아 미안해. 너무 아팠죠. 오늘 형한테 오는 게 좋잖아. 형아야. 아니야. 오늘은 형아 옆에. 어디야? 엄마, 내가 은우한테 소곤소곤 말했다?
<laughs>
무슨 이야기인지 알아?
무슨 이야기를 했지?
야, 형이가 초콜릿
<laughs> 연우 초콜릿 없잖아.
초콜릿 있죠?
연우 초콜릿 있어?
응.
어딨어, 엄마가?
내가 끈끈 손에서 초콜릿을 가져왔는데?
어디서?
끈끈 손에서 가져왔는데 갑자기 손에서 놓쳐서 거기다 두고 왔죠.
꿈꾼. 아, 꿈속에다 두고 왔어?
엄마는 안 돼.
엄마는 안 줄 거야?
엄마가 자동차 만들었다.
왜?
은우가 제일 좋으니까 나가.
엄마는 안 주고.
형아야. 은우, 아, 은우 무릎에 앉아봐. 맞아.
무릎에 앉으래.
은우는 나한테 할 것도 많이 해주고.
아, 무릎에 앉아.
그러니까 은우만 줘야 돼.
마.
아빠.
연우 그렇게 많아?
나눠보지 않아요.
나눠보지 않아요.
나도 하지 않아요. <laughs>
이거 하고 먹어줄게. 형아 먹어. 형아 먹어. 형아 짠. 우리랑 같이 짠 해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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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지?
찌찌. 찌찌야. 먹을까? 분다지 않아, 분다지 않아. 아니. 잠깐만. 이렇게 보러 그거 가져. 자동차 꿈이야.
음.
사랑해. 책 보면 될까? 응. 너 혼자 갔다 올게. 엄마, 이걸로 너무 불렀지, 진짜. 엄마, 나이가 없죠.
라인이 없.
아, 우유 먹어도 돼? 안 돼. 안 돼.
연우야, 아가는 연우 나눠줬는데 왜 연우는 안 돼?
우와, 이거 먹어?
아, 뭐야. 왜 조금만 줘? 은우야, 은우 거 먹어.
해봐. 먹어, 먹어. 아, 엄마, 내가 우유한테 해줬어.
나 아주 잘했어. 다음에 은우도 연우 나눠줄 거야.
아,
고마워.
오늘도 고마워.
괜찮아?
우유 먹어도 돼? 응, 먹어. 엄마랑 같아요. 엄마랑 가족. 이래.
어떻게 해?
다 먹었다. 이거 따가운데? 보자.
아,
빨리 와봐.
형아 여기 있어.
엄마가 빨리 와봐.
예!
여기 무서워.
은우는 안 탈 거야?
아니, 오늘은 무서워. 숨바꼭질 해볼까? 엄마가 술래? 형아가 술래? 아니야, 형아가 술래.
아, 바다에 떨어졌어.
애기 솔방울 떨어져.
힘내라.
너무 무서워요.